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이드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왜 사람들은 눈치를 보고 타인의 사랑과 인정을 바라면서 흔들리면서 하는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저 사랑받고 싶은 마음 별로 없는데요, 인정 안 받아도 돼요 라고 생각이 든다면 나의 마음을 너무나 모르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라고 할 수 있거든요. 저도 유형 자체가 욕구나 감정을 굉장히 억제하는 그런 패턴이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이기도 힘들고, 나에게도 그런 욕구가 있었네, 그게 내 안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네 라는 깨닫기까지 꽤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O형들이 3형과 좀 섞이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비슷한 이유죠. 3형들은 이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들을 굉장히 드러내고 그 욕망을 향해서 굉장히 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런 3유형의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좋지 않게 보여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그런 말씀 드렸었죠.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나의 부분, 그런 요소를 나의 그림자, 섀도우에 감춰놓고 안 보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그걸 계속 보여주기 때문에 그 사람이 유독 힘들고 대화가 안 통한다고 느끼는 거죠. 그런데 저의 무의식을 한 계단 한 계단 내려가면서 이것을 마주하게 됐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제가 되게 당황했던 게, 운전을 하고 가는데 앞에 차 뒤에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거예요. 사고가 나면 또 구부터 굉장히 여러 개의 스티커가 붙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보는 순간 정말 욱하는 마음이 들면서 관심 받으려고 정말 너무 애쓴다, 꼴 보기 싫다라는 그 마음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감정적인 요동이 칠 때는 분명히 내 안에 있는 무엇이 건드려진 거거든요. 나와 큰 관련도 없는 일에 이렇게 감정의 요동을 치고 미운 마음이 들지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제가 인정하기 싫었던 애욕과 관련이 있었던 거예요. 차량 뒤에 그 많은 스티커를 붙였을 때 사람들이 이걸 보고 나에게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는 그런 의도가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이 내 안에도 있는데 보기 싫은데 보여주니까 이제 제가 이제 감정적으로 그런 반응을 했던 거고요. 그 이후로 저는 맞아, 내 안에 저게 있어, 그런 걸 받아들이고 인정을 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타인이 너 대단해 라고 인정을 해주고 너가 꼭 필요해 그러면서 사랑을 주고 이런 것들에 왜 이렇게 매이게 되었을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게 된 계기도 됐는데요. 그 이유는요, 사실 사람은요, 나의 존재의 의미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게 돼요. 이렇게 생이 아프고 힘든데 내가 살아 있어야 되는가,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의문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그냥 내가 태어나서 살기만 해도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죠. 그중에 가장 큰 게 먹는 거. 저도 참 동물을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또 고기는 맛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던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살기 위해서는 먹어야 되죠.
그러니까 인간의 먹고 싸고 물건을 사고 버리고 숨 쉬면서 이산화탄소 내뱉고 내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치고 마이너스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이게 이제 베이스적으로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정말 사는 게 죽는 것보다 더 힘들다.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어요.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요, 사람마다 다들 어려움과 아픔이 있어요. 그거를 겪으면서 이겨내고 살고 있는데 우리는 자꾸 착각에 빠지죠. 나만 힘들고 내 인생만 꼬이고 저들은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자기 역할을 하면서 자기 존재의 의미를 잘 찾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문화가 공동체 우선적인 그런 게 있어요. 동양 쪽이 이렇게 공동체 중심적인 사고를 더 많이 하고 서양 쪽은 오히려 더 개인 중심적인 이런 사고가 있잖아요. 요것도 영향이 있는데 우리나라 문화가 특히 남에게 패 끼치면 절대 안 된다. 그런 게 또 있거든요. 저는 이 부분이 우리나라의 높은 자살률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란 존재가 안 그래도 이렇게 사는 게 힘들고 괴로운데 뭔가 타인에게 피해만 끼치는 것 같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 그래서 의심스럽고 어느 날 문득 생각을 했는데 나란 존재가 차라리 없는 게 낫겠구나 라는 결론이 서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에게 와, 너 참 잘한다. 너가 이걸 해서 도움이 됐네. 너가 뛰어나네. 이런 인정을 받거나 아니면 내가 정말 멋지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받을 때 아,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고 내 존재가 의미가 있구나. 내가 계속 삶을 살아도 되겠네. 라는 그런 존재 이유를 찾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누군가에게 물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베푸는 것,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내 옆에 사람이 많이 꼬이게 하려면요, 타인을 향해서 비판 어린 시선 대신 수용해주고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참 면치기에 대한 이슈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면치기에 대한 것을 이 수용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후루룩 소리를 내면서 먹는 사람은 정말 복스럽게 먹네, 정말 맛있게 먹네 라고 봐주고, 조용하게 먹는 사람한테는 참 품위 있게 음식을 먹는다 라고 봐줄 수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타인이 나를 좋지 않게 보고 내가 뭔가를 폐를 끼치고 나는 존재가 없는 게 나을까봐 다 두려워하기 때문에 아니야, 너는 있는 그대로 참 좋아. 너에겐 이런 장점이 있고 너랑 있으면 그래서 참 행복하고 만족스럽고 너란 사람이 얼마나 필요한 사람인지 이런 것을 계속 일깨워주는 사람이 옆에 주변에 사람이 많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정말 물질적으로 베풀고 이렇게 헌신적으로 노력을 하고도 인간관계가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을 이제 보게 되면요, 분별심이 강한 경우가 많아요. 그 분별심이 많은 사람이 참고 참는다고 해도 그 사람 머릿속에 아, 쟤는 좀 뭐가 문제가 있구나, 진짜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지? 라는 이런 분별이 마음 안에 있잖아요. 아니면 부모 입장에서 부정적으로 내가 어떻게 저런 자식을 낳았지? 아, 내가 자식을 잘못 키우고 있나? 이런 시선으로 누군가를 보고만 있어도 그게 어떤 표정이든 말투건 간에 어떤 순간에든 그게 에너지로 전달이 되게 되어 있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드라마 리뷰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분별심이 나와 타인을 가해하는 굉장히 주요한 요소고, 우리가 있는 그대로 보아주고 긍정적으로 얘기를 할 때, 아, 나는 살 가치가 있네, 나의 존재는 의미가 있네 라고 생각하면서 사람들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온화한 빛으로 주변 사람을 밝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혹시 그런 존재 이유로 아, 내가 왜 이 힘든 인생을 계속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몇 번에 한 종씩 멸종을 한다고 하죠. 그런 걸 들었을 때, 아, 그 동물을 이 지구에서 다시는 볼 수 없다니 참 너무 섭섭하다, 마음이 아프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은요, 한 명 한 명이 다 이 세상에 딱 한 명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고유한 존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서로 다른 우리들이 만나서 서로 이런저런 자극을 주면서 성장을 촉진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너무 나의 부정성에 초점을 맞춰서 굳이 이 힘든 세상을 내가 살아야 할까, 내가 왜 살아야지 라는 부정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그런 좋지 않은 질문에 매이지 마시고, 나란 존재가 그냥 있는 것만으로 소중하고 귀한 존재라고 생각하시면서 하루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날게요. 안녕.